문제달인 신의손입니다. 국가직 공무원 직업상담사 직렬 직업상담 심리학개론 핵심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6강 실존주의 상담과 내담자 중심 상담인데요. 첫 번째 실존주의 상담이에요. 대표학자로 메이와 프랭크를 들 수 있고 하단에 나와 있는 얄롬이라든지 카렌 호니 같은 학자들이 있어요. 실존주의 상담에서 인간은 자기 자각의 능력이 있다라고 믿고 있어요. 두 번째, 인간은 각자 자신의 삶의 방식을 선택할 책임이 있고요. 그 선택이 자신의 운명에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것을 자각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세 번째, 자유와 책임의 양면성에 대한 자각은 인간으로 하여금 실존적 불안으로 이끌게 된대요. 네 번째, 실존주의 상담은요, 무엇보다도 대면적 관계를 중시하는 상담이에요. 두 번째, 실존주의 철학자들이 주장하는 인간의 궁극적 관심사가 있는데, 첫 번째 자유와 책임, 두 번째 삶의 의미성, 세 번째 죽음과 비존재, 네 번째 진실성. 그래서 우리가 자삼축진이라고 외웠어요. 자유와 책임은 인간은 자기 결정적인 존재로서 자신의 삶을 선택할 자유와 책임이 있다라는 것이고, 삶의 의미성은 인간은 자신의 삶의 의미를 찾기 위해 노력한다라는 것이에요. 죽음과 비존재는 인간은 자신이 죽는다라는 것을 스스로 자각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진실성은 인간은 자신의 실존을 회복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진실성 있는 노력을 해야 한다라고 주장하는 것이죠. 하지만 이런 실존주의 철학자들과 조금 다르게 같은 실존주의 철학자지만 자신만의 인간의 궁극적인 관심사를 주장한 얄롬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내세운 거 첫 번째 죽음, 네 번째 자유, 세 번째 고립, 네 번째 무의미성의 네 가지가 있어요. 어느 정도 유사하기도 하지만 약간 다르니까 차이를 좀 살펴보시죠. 죽음이라는 것은 죽음의 불가피성은 삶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든다라고 주장하고 있고요. 자유는 인간은 자기 결정적인 존재로서 자신의 삶을 선택할 자유와 책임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고립은 인간은 자신의 실존적 고립에 대해서 인정하고 직면함으로써 타인과 보다 성숙한 관계를 맺을 수 있다라고 주장하고 있어요. 무의미성은 인간은 자신의 삶에서 끊임없이 어떤 의미를 추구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네요. 실존주의 상담의 원리를 보시면요. 첫 번째는 비도구성의 원리고, 두 번째는 자아중심의 원리예요.
세 번째 만남의 원리가 있고, 네 번째 치료의 원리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실존주의 상담의 원리를 비자만치의 원리라고 해요. 비도구성의 원리는 상담은 도구적, 지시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보는 것이에요. 도구적이라는 얘기는요, 심리검사에 전적으로 의존하는 상담 말하는 것이죠. 지시적이라는 것은 상담사가 내담자에게 가르치는 형태, 설득하는 형태의 상담이 돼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상담자는 경직되고 틀에 박힌 방식으로 행동해서도 안 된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아 중심의 원리는 실존주의 상담의 초점은요, 내담자의 자아에 있고요. 이런 자아 중심성은요, 개인의 자아세계 내면에 있는 심리적 실체를 중심으로 이루어진다라고 보고 있어요. 만남의 원리는 여기 지금에서의 상담자와 내담자의 대면을 중시하는 것이고요. 이러한 만남을 통해서 과거의 인간관계에서는 알 수 없었던 것을 현재의 상담 관계에서 알게 된다는 것이에요. 치료의 원리는 실존주의 상담은요, 치료를 상담의 핵심으로 간주하지 않고요. 때문에 실존주의 상담의 목적은 위기의 극복이 아니라 인간 존재의 순정성 회복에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내담자의 자기인식 능력 증진을 위한 상담자의 치료 원리를 보면요. 상담사는 내담자로 하여금 죽음의 실존적 상황에 직면하도록 격려하는 것이고, 두 번째, 상담사는 내담자로 하여금 삶에 대한 자유와 책임을 자각하도록 촉진하는 것이며, 세 번째, 내담자로 하여금 자신의 인간관계 양식을 점검하도록 돕는 것이에요. 네 번째는 상담사는 내담자로 하여금 이 삶의 의미를 발견하고 창조하도록 돕는 것이 바로 상담자의 치료 원리가 되겠네요. 다섯 번째, 실존주의 상담에서 가정하는 양식의 세계가 있는데, 첫 번째가 고유세계, 두 번째가 주변세계, 세 번째가 공존세계, 네 번째가 영적세계예요. 그래서 고주공용이라고 우리가 외웠는데, 마치 개인 자신으로부터 외부 세계로 확산되어 확장되어 나가는 개념으로 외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유 세계는 개인 자신의 세계예요. 그러면서 개인이 자신에게 가지는 관계를 의미하는 것이 고유세계고요. 주변 세계는 좀 퍼져요. 인간이 접하며 살아가는 환경이나 또는 생물학적 세계를 의미하고, 공존 세계는 인간이 사회적 존재로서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 세계를 의미하는 것이 공존 세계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 영적 세계, 공존 세계에서 더욱더 확장해서 이제는 영적 세계까지 미치는 것이죠. 개인이 추구하는 믿음과 신념의 영적 세계를 의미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실존주의 상담에서 가정하는 양식의 세계는 고주공용으로 외우시면 돼요.
두 번째, 내담자 중심 상담, 인간 중심 상담이에요. 이 내담자 중심 상담은요, 칼 로저스의 상담 경험에서 비롯된 인본주의적 접근법이에요. 비지시적 상담 또는 인간 중심 상담이라고도 해요. 내담자 중심 상담에서 내담자는 상담자의 적극적인 개입이 없어도 자신의 방식을 찾아갈 수 있는 역량을 갖췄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인간주의적 상담에서는요, 인간을 선천적인 잠재력과 자기 실현의 경향성을 지닌 완전히 기능하는 사람으로 보고 있죠. 네 번째, 특정 기법을 사용하기보다는 내담자와 상담자 간의 안전하고 허용적인 나와 너의 관계를 중시하는 상담이에요. 다섯 번째, 내담자의 주관적인 이해를 내담자에 대한 자아 명료화의 근거로 삼는다 했는데 오답으로 많이 나오는 것이에요. 내담자의 객관적 이해를 내담자에 대한 자아 명료화의 근거로 삼는 것이 아니라 어디까지나 내담자의 주관적 이해를 내담자에 대한 자아 명료화의 근거로 삼는다는 거 관심 갖고 보시고요. 내담자 중심 상담의 특징을 보면 상담자 중심 상담이 아니라 내담자 중심 상담이에요. 말 그대로요. 상담자 중심 상담은 특성 요인 상담을 대표적으로 들 수 있어요. 기법보다는 태도를 중시하고 있고요. 상담자와 내담자 간의 관계 형성, 라포를 강조해요. 지적인 면보다는 정의적인 면, 감성적인 면을 중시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정상적이거나 부적응 상태인 사람 모두에게 동일한 상담 원리를, 각자 다른 상담 원리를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정상적인 사람에게도 그리고 부적응 상태인 사람에게도 동일한 상담 원리를 적용한다는 거. 여섯 번째, 상담은 모든 건설적인 대인관계의 신뢰들 중에서 단지 하나에 불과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일곱 번째, 비지시적 상담을 원칙으로 일의 세계 및 자아와 관련된 정보의 부족에 관심을 두고 있어요. 여덟 번째, 상담의 과정과 그 결과에 대한 연구 조사를 통해서 개발되어 온 내담자 중심 상담이에요. 상담의 목표를 볼까요? 내담자 중심 상담의 목표는요, 내담자로 하여금 충분히 기능하는 사람, 완전히 기능하는 사람을 만드는 것이 이 상담의 목표예요. 우리가 fully functioning person이라고 하죠. 상담사는요, 내담자가 경험에 보다 개방적이 되도록 도와주고요, 내담자의 내적 기준에 대한 신뢰를 증가시키도록 도와주고 내담자 자신에 대한 신뢰도를 높이도록 돕는 것이에요.
그리고 네 번째, 내담자의 지속적인 성장 경향성을 촉진시켜 주도록 도와주는 것이 이 상담의 목표예요. 이런 네 가지 성향을 우리는 충분히 기능하는 사람, 완전히 기능하는 사람의 특징이라고 하는데, 이 충분히 완전히 기능하는 사람의 특징은요, 지금처럼 이렇게 네 가지를 제시하기도 하고 다음 페이지에 보면 다섯 가지가 제시되어지기도 하니까 서로 이렇게 맞춰서 눈에 익혀두시면 될 것 같아요. 로저스가 제시한 내담자 중심 상담의 이런 개인에 대한 철학적 가정이 있는데요. 개인은 가치를 지닌 유일한 존재다라고 가정하고 있고요. 두 번째, 개인은 자기 확충을 향한 적극적인 성장력을 지니고 있으며 개인은 근본적으로 선하고 이성적이며 믿을 수 있는 존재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어요. 네 번째, 개인은 훌륭한 사람이 되는데 활용되는 유용한 자원을 지니고 있고 개인은 의사결정과 장래 선택의 권리를 가지고 있으며 개인을 알기 위해서는 개인의 주관적 생활에 초점을 두어야 한다라고 칼 로저스가 이렇게 개인에 대한 철학적 가정을 제시하고 있네요. 그래서 우리가 외울 때 가성선 유의주 이런 식으로 외웠단 말이에요. 내담자 중심 상담의 기법을 보시면요. 아까도 말씀드린 바 있지만 특정 기법을 사용하기보다는 내담자와 상담자 간의 안전하고 허용적인 나와 너의 관계를 중시하는 상담이고요. 상담 기법으로는 적극적인 경청, 감정의 반영, 명료와 공감적 이해 등과 같은 비지시적 기법을 사용하는 것이죠. 가르치기나 설득 같은 지시적 기법을 사용하면 안 되는 것이에요. 주요 개념을 볼게요. 현상학적 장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 현상학적 장은요, 그 경험적 세계 또는 주관적 경험이에요. 즉 특정 순간에 개인이 지각하고 경험하는 모든 것을 현상학적 장이라고 해요. 그런데 개인은 동일한 현상에 대해서 서로 다르게 지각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 세상에는 결국은 개인마다 서로 다르게 지각하는 개인적 현실, 즉 현상학적 장만이 존재한다라고 주장하고 있어요. 개인은 객관적 현실이 아닌 자신의 주관적인 현상학적 장에 입각한 현실에 반응할 뿐이에요. 실현화 경향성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실현화 경향성은 생득적으로, 본능적으로, 선천적으로 자신의 역량을 유지하거나 발달시킬 뿐만 아니라 타고난 역량뿐만 아니라 아직 발현되지 못한 잠재적인 역량까지도 키우려고 하는 모든 유기체의 경향성을 실현화 경향성이라고 해요. 그리고 유기체를 이런 유지하는 것 이상으로 유지하는 것을 뛰어넘어서 유기체가 성장하고 형성하는 것, 즉 발달하는 것을 촉진하고 지지하는 경향을 실현화 경향성이라고 해요.
세 번째, 성숙의 단계에 포함된 성장의 모든 국면에 영향을 주는 것이고요. 네 번째, 사람이나 동물뿐만이 아니라 오답으로 많이 제시됐어요. 사람에게서만 볼 수 있다 했는데 그거 아니고요. 사람, 동물뿐만 아니라 모든 살아있는 것에게서 볼 수 있는 것이 실현화 경향성이에요. 다섯 번째, 유기체를 향상시키는 활동으로부터 도출된 기쁨과 만족을 강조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정해보면요. 실현화 경향성이라는 것은요, 선천적으로 타고난 자신의 역량을 유지하거나 발달시킬 뿐만 아니라 아직 발현되지 않은 잠재적인 역량까지도 발달시키려고 하는 모든 유기체의 경향성을 실현화 경향성이라고 하고 있어요. 말이 어려우니까 잘 파악해 주시고요. 세 번째, 가치의 조건화라는 것이 있는데요. 가치의 조건화는 주요 타인, 어린아이의 입장에서는 부모가 될 것이에요. 대표적으로 주요 타인으로부터 긍정적인 존중, 칭찬받는 거죠. 이런 것을 받기 위해서 그들이 원하는 가치와 부모들이 원하는 가치와 기준을 아동들이, 어린아이들이 내면화하는 것을 가치의 조건이라고 해요. 다시 말해서 중요한 타인으로부터, 아동은 중요한 타인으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는 어떤 생각이나 느낌 같은 것은 자유롭게 표현하고요. 부정적 평가를 받는 것은 억압하려는 경향성을 지닌 것을 가치의 조건화라고 하고 있고요. 이런 로저스의 가치의 조건화는요, 아동의 성격 형성을 이해하는데 중요한 개념이 되고 있어요. 디귿, 가치의 조건화는 아동의 행동에 따라서 아동을 평가하는 데서 비롯하는 것이에요. 네 번째, 아동에게 부과된 가치의 조건은요, 아동이 충분히 기능하는 사람이 되거나 부모의 긍정적 평가가 제대로 된 평가라고 한다면 아이가 아주 충분히 기능하는 아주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겠죠. 하지만 반대로 부모의 가치 기준에 이렇게 맞추다 보면 아이의 실현화 경향성을 성취하는데 자신만의 어떤 역량을 향상 발달시키는데 결정적 방해가 된다라고 주장하는 것이죠. 네 번째, 완전히 충분히 기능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fully functioning person이라고 아까 네 가지 있었고 지금은 이제 다섯 가지를 제시하고 있어요. 경험에 대해서 개방적이고 실존적인 삶을 사는 사람이고 자신의 유기체를 신뢰하고 있고요. 자유의식을 지니고 있으며 창조성을 지니고 있는 사람을 내담자 중심 상담에서 완전히 충분히 기능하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네요.
실존주의 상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1번. 인간은 과거와 경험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사고, 감정, 느낌, 행동의 전체성과 통합을 추구하는 존재다라고 했으니까 이건 형태주의 상담에 대한 것이고요. 두 번째, 인간은 자신의 삶 속에서 스스로를 불행하게 만드는 요인이 무엇인가를 이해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나아갈 방향을 찾고 건설적인 변화를 이끌 수 있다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내담자 중심 상담에 대한 내용이에요. 세 번째, 치료가 상담의 목적이 아니라 내담자로 하여금 자신의 현재 상태에 대해서 인식하고 피해자적 역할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돕는 것이다. 이것이 실존주의 상담에 대한 설명이고, 네 번째, 과거 사건에 대한 개인의 지각과 해석이 현재의 행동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에 중점을 두고 개인의 선택과 책임, 삶의 의미, 성공 추구 등 강조하는 것은 개인주의 상담에 해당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정답 3번이 되겠네요. 2018년 공시문제요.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로저스 이론의 주요 개념, 타인의 인정을 받기 위해 대표적 부모라고 했었죠. 부모로부터 칭찬을 받기 위해서 받을 수 있는 자신의 감정, 생각, 행동을 표현하고 부정적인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것은 억압하는 행동 경향성은 무엇이냐? 가치의 조건화라고 했어요. 강의 들으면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